네덜란드 그랑프리에서 사인스와 로슨 사고에 대해서 페널티가 있었죠. 윌리엄스가 리뷰 요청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보통 리뷰가 리뷰 자체를 반도 안 하는 것 같은데 리뷰가 받아들여졌고 심의해서 인용 결정이 있었습니다. 그럼 리뷰라는 게 무엇이냐? 다시 한번 훑어보는 겁니다. 똑같은 절차로 이전의 판결과 같든 다르든 심의를 해가지고 다시 판결을 하는 거죠. 리뷰를 하려면 조건이 있는데 세 가지가 있어요. 오른쪽에 보면은 십 번, 대부분 이 항목 때문에 리뷰가 진행이 보통 안 돼요. 새로운 증거를 가져와야 됩니다. 분명한 새 증거여야 됩니다. significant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relevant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new 해야 됩니다. 이것들의 부가 조건으로 D가 나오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 이 판결을 내리던 당시에는 이해 당사자들이 혹은 판결을 내리는 사람이 이거를 접근할 수 없거나 획득할 수 없는 증거였어야 해요. 그래서 이거를 성립하게 하기 위해서 윌리엄스가 정말 오랫동안 준비를 한 거예요. 아, 윌리엄스 진짜 잘했어요. 이게 에프원이 돌아가는 방법입니다. 그걸 잘하고 있어서 윌리엄스는 조만간 더 강팀으로 최상위권으로 올라갈 것 같지 않나, 뭐 이런 느낌을 좀 해봅니다.